오늘은 이 매운탕 칼국수를 포장해서 집에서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원필름입니다. 일산 중산동에 갔습니다. 일산 중산동에 이 본점보다 더 맛있다고 나름 소문이 난 등촌 샤브 칼국수가 있어서 포장하러 갔는데요. 좀 매운 얼큰한 칼국수가 먹고 싶어서 오랜만에 방문을 하였습니다. 이 중산동 가면은 쉽게 찾을 수 있고요. 이 건물 3층에 등촌 칼국수가 위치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시면 되고요. 주차는 건물 주차장에 하시면 되고요. 일단 이곳 영업시간은 오전 11시부터 오후 9시 50분까지고 쉬는 날은 따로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내부는 신발 벗고 들어가야 되고요. 꽤 넓은 편이고 좌식이랑 테이블석이랑 있습니다. 손님들이 좀 보이네요. 일단 저는 이 메뉴판을 보시겠는데요. 버섯 매운탕 칼국수 3인분을 포장 주문하였습니다. 일단 식당 안에서 먹으면은 식사 먹는 방법이랑 다 있고 원산지 표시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신메뉴도 이렇게 있고요. 일단은 이 버섯 매운탕 칼국수 포장된 거 받아서 바로 집으로 갔습니다. 일단 등촌 샤브 칼국수는 본점이 정발산동에 저동초등학교 앞에 있는데요. 예전에 거기 살 때 자주 갔었는데 포장해서 먹는 건 오랜만입니다. 버섯 매운탕 칼국수 3인분, 육수랑 김치랑 미나리랑 칼국수 면이랑 이렇게 줬고요. 김치는 상당히 맛이 있고 직접 담그는지 잘 먹을 수 있었고요. 먼저 면부터 삶아 줬는데요. 끓는 물에 면 이렇게 넣어서 한 5분 정도 더 끓여주면 됩니다. 면 5분 정도 더 끓여주고요. 면이 다 시간이 되면은 찬물에 한번 깨끗하게 헹궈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면을 익혀서도 주시는데 저는 생면으로 달라고 해서 제가 직접 한번 삶아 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육수를 냄비에 붓고 끓여주면 되는데요. 육수가 끓으면은 이때 이제 칼국수 이 면을 넣어서 5분 정도 더 끓여줍니다. 그리고 이때 중간에 한 번씩 좀 뒤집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불 끄기 한 1, 2분 전에 미나리를 넣고 한 소금 더 끓여주면은 맛있는 버섯 매운탕 칼국수가 완성이 됩니다. 이게 버섯 매운탕 칼국수 3인분이고요. 미나리가 생각보다 되게 많이 있었고 김치랑 같이 먹으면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이걸로 이제 이날 저녁 저희 4인 가족 한 끼 식사 해결할 수 있었는데요. 좀 면발 양이 너무 적지 않을까 생각을 했지만 어차피 이거 먹고 나중에 볶음밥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양은 꽤 적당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버섯 매운탕 칼국수에는 버섯이랑 감자랑 미나리랑 칼국수 면발이랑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이 집은 이 국물이 적당하게 얼큰하게 되게 맛있습니다. 매운 정도는 초등학생인 저희 집 아이들도 충분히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정도였고요. 저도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는 생각 들었습니다.
여기가 더 맛있어? 본점보다.
일단 면발 같은 경우에는 좀 두툼한 편이다 보니까 일반 칼국수보다는 좀 더 먹는 식감이 더 좋았고 맛있다는 생각 들었습니다.
아니야, 예전에는 맛있었는데 맛이 떨어졌어. 건물
미나리도 향긋하고 이 느타리 버섯이랑 감자랑 또 들어가 있어서 같이 먹는 것도 좋았습니다. 항상 본점만 다니다가 오랜만에 이제 등촌 이 샤브칼국수 중산점에 왔는데요.
영어 잘하잖아, 우스카.
솔직히 이제 본점은 어느 순간부터 안 다니게 되었는데 좀 가격도 높은 편이고 중산동 이곳이 오히려 더 가성비도 좋게 느껴지고 국물도 좀 더 시원하니 맛있다는 생각 들었습니다.
그래. 원래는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말 잘하지.
그리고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다 먹고 나서 이제 볶음밥도 볶아줬는데요. 남은 국물은 좀 한쪽 냄비에 덜어주고 이렇게 볶음밥 넣어서 잘 볶아줬습니다. 그리고 집에 있는 계란도 하나 넣어서 같이 볶아줬는데요. 이 냄비에 좀 눌러붙을 정도로 좀 센 불에서 좀 기다려 줬습니다. 좀 이렇게 다 눌러붙고 하면은 볶음밥 드시면 되는데요. 이 남은 국물이랑 같이 볶음밥 드시면은 또 맛있는 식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계란을 넣었기 때문에 약간 계란맛 나는 우리가 흔히 아는 그런 볶음밥 맛있게 먹을 수 있었고요. 오랜만에 이 등촌 샤브칼국수 포장해서 집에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몇 일 뒤에 또 포장이 왔습니다. 이번에는 좀 샤브샤브도 같이 해 먹으려고 포장이 왔고요. 일단 치즈버섯 왕만두 포장해 왔는데요. 이것도 다른 분께서 맛있다고 알려줘서 포장 한번 해봤습니다. 만두 4알에 왕만두 4알에 5,000원이고요. 만두 피는 되게 얇아 보여서 딱 봐도 맛있어 보이는 비주얼이었습니다. 이 치즈가 들어가서 그런지 되게 쫀득한 맛 있었고 버섯이랑 고기 맛이 느껴지는 게 맛있었습니다. 그럼 이 등촌 샤브칼국수 좀 FM적이라고 할 수 있는 좀 샤브샤브 먹는 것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샤브용 고기는 따로 이 대형마트 가서 사왔고요. 일단 다른 재료들은 전에 방금 보셨던 영상들과 똑같이 있습니다. 일단 호주산 좀 샤브용 고기 준비했고요. 일단 육수 먼저 끓으면은 일단 미나리 넣어서 일단 야채랑 먼저 이렇게 먹어주고 좀 고기도 이 샤브용 고기도 넣어서 같이 샤브샤브 만들어서 드시면 됩니다. 또 이렇게 먹으니까 지난번에 먹은 거랑은 좀 다른 느낌도 있고요. 뭔가 술을 마셔야 될 것 같은 느낌 들어서 술도 한 잔 마셔줬습니다.
확실히 이 등촌 샤브칼국수는 이 샤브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샤브용 고기 같이 해서 먹으면 맛있고요. 그 다음에 삶아놓은 이 국수 사리도 어느 정도 먹다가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국수 사리에 역시나 이 샤브용 고기도 더 넣어서 같이 먹어줬는데요. 아무래도 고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육수가 좀 더 이 고기 맛까지 어우러져서 더 진하고 깊은 맛이 있는 게 느껴졌고, 적당히 얼큰한 것도 괜찮았고, 또 그 다음 일산 시장에서 사온 어묵도 넣어서 같이 샤브샤브 할 때 좀 먹어줬습니다. 이렇게 먹으니까 지난번에 칼국수 먹었을 때보다 좀 더 진하고 더 깊은 맛이 있는 더 맛있는 샤브 칼국수 먹을 수 있었고요. 확실히 이렇게 먹으니까 좀 맛있다는 생각 들었고 만족스럽다는 생각 들었습니다. 아이들도 고기가 있어서 그런지 더 잘 먹더라고요. 하여튼 오랜만에 이 방문한 이 등촌 샤브칼국수에서 그냥 버섯 매운탕 칼국수 이렇게 저렇게 맛있게 잘 먹을 수 있었고요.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